주목 이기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코인베이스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가 빠친코에서는 가끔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특징주에서 하다가 주목 이기업에서는 많이 안 했던 것 같아서 오늘 가지고 나왔어요. 미국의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 간밤에도 5% 주가가 오르면서 52주 신고가 기록을 했습니다. 코인베이스의 이제 펀더멘털이 개선되고 있다라는 내용인데 컴패스 포인트 투자회사라고 해요. 여기에 체이스 화이트 애널리스트가 코인베이스에 대한 매수 의견을 유지를 하면서 목표 주가를 종전 145달러에서 200달러로 38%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오늘 종가 지금 161달러니까 오늘 주가가 이렇게 올랐고 요즘 엄청 올랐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가로 24% 주가 더 오를 수 있다라고 본 건데, 참고로 요 200달러는 월가 최고 목표가입니다. 코인베이스에 대해서 제일 좋게 보는 애널리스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뭐 때문에 이렇게 좋게 봤는지를 지금부터 살펴볼 텐데, 먼저 코인베이스 어떤 기업인가? 네, 2012년에 설립된 미국 최대의 암호화폐 거래소죠. 거래량 기준이고 사실 고객수 기준으로 해도 코인베이스가 미국 최대가 될 거예요. 근데 참고로 이 코인베이스는 에어비앤비의 엔지니어 브라이언 암스트롱과 지금 CEO기도 하죠. 그리고 골드만삭스의 트레이더 출신인 프레드 에르삼이 설립한 회사고, 워낙에 기관들이 많이들 또 투자를 하고 있는, 아크인베스트도 워낙에 좋아하는 곳이기도 하죠. 뱅가드도 그렇고 그런 거래소입니다. 100개 이상 국가에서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분기별 거래량이 760억 달러 규모에 달한다고 합니다. 엄청난 거죠. 주요 수익 구조, 매출 구조를 보신다면 리테일 비중이 한 70% 이상을 차지해요. 그러니까 아마 우리 같은 이런 개인 투자자들 매매하면 거기에 대해서 수수료를 떼잖아요. 그게 가장 중요한 매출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인베이스 카드도 출시해서 이제 결제 인프라도 계속해서 확보해 나가는 그런 상황이고, 지금 고객 수가 이렇게 정확하게 집계가 되고 있는 게 아니고 제가 홈페이지 가서 여러 개를 막 뒤져봐도 이 고객 수는 딱 나와 있지는 않아요. 아는데 처음 초반에 2017년, 18년 이때만 해도 고객 수가 1200만 명이니 2000만 명이니 이랬던 게 지금은 그래도 최소 5천만 명은 넘었을 거다라는 분석들이 좀 나와요. 이게 사실 5천만 명도 훨씬 더 낮은 거일 수도 있고, 그래서 일단 고객 수도 상당하다더라라는 거 참고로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앞서 이제 그 애널리스트가 왜 코인베이스에 대해서 월가 최고의 목표가를 제시를 했을까? 일단 암호화폐 시장이 강세장에 진입을 했다라는 분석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가격이 오르고 있잖아요. 이에 따른 수혜가 예상된다라는 게 가장 큰 이유입니다.
사실 코인베이스 올 들어서만 주가가 지금 300% 넘게 올랐어요. <laughs> 그죠? 그러니까 사실 코인들보다도 오히려 변동성이 지금 더 큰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확실히 거래가 활발해지고 가격들이 오르면 코인베이스는 그냥 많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자, 그 이유를 좀 보겠습니다. 이제 내년부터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 높아지고 있고, 금리가 낮아지면 좋은 거? 그죠? 유동성이 늘 수밖에 없죠. 아마 뭐 대출도 더 활발히 이루어질 수 있고 금리 부담이 낮아지면 뭐 그렇게 유동성이 증가를 하면 암호화폐 거래는 아마 내년까지도 거래량이 계속해서 증가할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그죠? 우리 지난 뭐 7월, 6월만 하더라도 거래 거의 없었잖아요. 근데 지금 뭐 거래 난리 났잖아요. 근데 이 거래량이 늘면 당연히 수수료가 많이 느니까 네, 좋을 수밖에 없죠. 근데 거래가 내년까지 좋을 거래. 그럼 내년까지 코인베이스 괜찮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그러면서 암호화폐 가격이 상승하면 그게 코인베이스에도 실질적인 이익 창출로 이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뭐 서비스 제공에 대한 이 수수료 수입 자체도 증가를 하고 있고, 여기에다 코인베이스가 하고 있는 서비스형 스테이킹 사업에도 암호화폐 가격 상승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베이스 실질적인 펀더멘털이 개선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또 하나의 모멘텀은 암호화폐 거래소에 대한 규제, SEC 규제 계속 발목 잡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오히려 좀 코인베이스에는 득이 되고 있다라는 분석입니다. 뭐냐면 물론 암호화폐 산업 자체가 각종 규제로 여전히 교착 상태에 빠져 있는 건 맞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규제 때문에 여기저기 부도가 나기도 파산을 하고 그러면서 뭐 다른 기업이 뭐 인수를 하기도 하고 했지만 뭐 그런 데도 있지만 지금 바이낸스가 세계 1위의 암호화폐 거래소인데 그 바이낸스도 지금 이슈가 좀 터졌잖아요. 그죠? 그 창립자 뭐 지금 뭐 회사는 나가긴 했지만 그래서 결국은 이게 평판 문제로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바이낸스도 평판이 안 좋아. 그렇게 되면 어떤 현물은 물론 파생상품 시장의 점유율은 코인베이스가 계속 늘 수밖에 없어 라는 거죠. 물론 바이낸스 실제로 점유율이 떨어지고 있는 게 확인이 되고 있고, 그게 이제 코인베이스로 너무 많이 넘어올 수 있고, 코인베이스는 또 규제 당국의 말을 잘 들어요. 그런 점에 있어서 오히려 조금 더 이렇게 막 규제 이슈가 있을 때에는 코인베이스가 확실히 수혜는 좀 볼 수 있다. 그런 점에서 지금 득을 보고 있다. 분명히 점유율을 계속 늘릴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주가를 보시면은요. 뭐 작년에는 뭐 시장이 꺾이니까 주가 86% 떨어졌다가 올 들어 지금 350% 넘게 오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아마 코인베이스가 아마 30달러 선, 40달러 선까지도 아마 떨어졌었을 거예요. 연초에. 그게 지금 160달러까지 왔으니까 엄청나게 오른 거죠. 근데 월가의 평가는 좋지는 않아요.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27명 중에 10명, 37%만 매수 의견이고요. 컨센서스, 투자의견 컨센서스는 그냥 보유입니다. 중립이죠. 중립. 10명 저 홀드. 그리고 평균 목표 주가는 한 100달러 조금 넘습니다. 한 102.4달러인데 제가 여기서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이게 최신 지금 보고서 200달러가 나왔는데 지금 최고 목표가가 180달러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최신, 이게 오늘께 간반 보고서가 반영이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게 200달러로 높아지면 아마 평균은 조금은 더 높아질 수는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그죠? 그리고 최저가, 목표가 최저가는 지금 35달러도 여전히 있습니다. 편차가 너무 커요. 그죠? 그래서 아마 평균 내보면 뭐 103달러 뭐 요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주가가 너무 비싸다라는 평가가 나오는 거죠. 아마 30% 이상은 빠져야 적정가다라는 게 나오는 건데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전망을 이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요거는 좀 달라질 수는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점에 있어서 네, 참고를 하시면서 또 코인베이스 보시면 될 것 같아요.